충격. 야구 역사상 단 두 명만이 도달한 불멸의 기록, 그 비밀은? 야구 팬이라면 누구나 아는 이름, 국민노예 권혁. 이천 년대 후반 삼성 라이온즈의 불펜을 든든히 지키며 수많은 위기 상황을 막아냈던 그의 이름 앞에는 언제나 철벽이라는 수식어가 붙었습니다. 그가 세운 전설적인 기록, 바로 여섯 시즌 연속 십 홀드는 한국 프로야구 역사상 아무도 넘볼 수 없는 금자탑으로 여겨졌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이일 그 불가능해 보이던 기록에 어깨를 나란히 한 또 한 명의 사나이가 나타났습니다. 그의 이름은 바로 삼성 라이온즈의 필승조 김태훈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기록 달성이 아닙니다. 이것은 땀과 눈물, 그리고 수많은 좌절 속에서도 결코 포기하지 않았던 한 남자의 드라마틱한 이야기입니다. 어쩌면 권혁이라는 거대한 그림자에 가려져 있던 그의 지난 세월, 그리고 그가 마침내 빛을 발하게 된 순간에 대한 감동적인 기록이 될 것입니다. 지금부터 김태훈이라는 이름이 한국 프로야구 역사에 영원히 새겨지게 된 그 숨막히는 여정을 함께 따라가 보겠습니다. 폭풍 전야, 이천이십 년 잊을 수 없는 첫 십 홀드. 김태훈이라는 이름이 팬들에게 익숙해지기 시작한 것은 사실 그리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넥센 히어로즈, 현 키움 히어로즈 소속이던 이천십팔 년 칠월 팔일 고척 엔씨전에서 데뷔 첫 홀드를 기록하며 가능성을 보였지만 그 당시 그는 여전히 불펜의 한 조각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야구 인생에 있어서 전환점이 된 해는 바로 이천이십 시즌이었습니다. 그 해는 김태훈에게 있어 모든 것이 새롭고 동시에 불안한 한 해였습니다. 그는 이전까지 한 번도 두 자릿수 홀드를 기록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불펜 투수에게 십 홀드는 단순히 숫자를 넘어서는 의미를 가집니다. 그것은 팀의 핵심 불펜으로서 인정받고 중요한 승부처에 등판할 수 있는 신뢰를 얻었다는 증거와도 같기 때문입니다. 시즌 초반 김태훈은 크고 작은 위기들을 막아내며 꾸준히 홀드를 쌓아갔습니다. 한 번의 실수, 한 번의 부진이 그의 자리를 위태롭게 할 수도 있다는 압박감 속에서 그는 매 경기 혼신의 힘을 다했습니다. 그의 공 하나하나에는 나는 할 수 있다는 절박함이 담겨 있었습니다. 마침내 그해 열 번째 홀드를 달성했을 때 그는 아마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해방감과 희열을 느꼈을 것입니다. 그것은 단순한 목표 달성을 넘어 자신의 존재 가치를 증명해낸 순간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이후부터 김태훈은 매 시즌 꾸준히 십 홀드 이상을 기록하며 삼성 불펜에 없어서는 안 될 존재로 자리매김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 당시만 해도 그 누구도 그가 권혁의 기록에 도전하리라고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멈추지 않는 도전, 매 시즌 이어지는 기록 행진. 이천이십 시즌 이후 김태훈은 마치 멈추지 않는 기관차처럼 꾸준히 자신의 기록을 쌓아 올렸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매 시즌 그는 십 홀드 이상을 달성하며 자신의 존재감을 확고히 했습니다. 불펜 투수의 삶은 고단합니다. 매 경기 언제 마운드에 오를지 모른다는 긴장감, 짧은 이닝이지만 팀의 승패를 좌우할 수 있는 중요한 상황에서 던져야 한다는 중압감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거기에 끊임없이 따라붙는 부상의 위험까지. 하지만 김태훈은 이 모든 것을 견뎌내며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사 시즌은 그에게 있어 또 다른 의미 있는 한 해였습니다. 그는 이 시즌에 무려 이십삼 홀드를 기록하며 개인 한 시즌 최다 홀드 기록을 갈아치웠습니다. 이는 그가 단순한 꾸준함을 넘어 한 시즌에 팀의 승리를 책임질 수 있는 강력한 필승조로서 성장했음을 보여주는 증거였습니다. 그의 어깨는 이제 팀의 중요한 승패를 좌우하는 막중한 임무를 짊어져야 했습니다. 때로는 아슬아슬한 위기 상황에서 등판하여 실점을 허용하기도 했고, 때로는 완벽한 피칭으로 상대 타선을 압도하기도 했습니다. 희비가 엇갈리는 순간들 속에서 그는 더욱 단단해졌고, 그의 투구에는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노련함이 더해졌습니다. 이제 그의 앞에는 권혁의 기록이 선명하게 아른거렸습니다. 여섯 시즌 연속 십 홀드. 단 한 명의 선수만이 달성했던 그 전설적인 기록. 김태훈은 이제 그 기록에 단 한 시즌만을 남겨두게 되었습니다. 팬들은 그의 기록 달성 여부에 촉각을 곤두세웠고 그의 등판 하나하나에 뜨거운 환호를 보냈습니다. 운명의 순간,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이일, 광주. 그리고 마침내 운명의 이천이십오 시즌이 찾아왔습니다. 삼월 이십삼일 대구 키움전에서 일 이닝 무실점 홀드를 기록하며 기분 좋게 시즌 첫 등판을 시작한 김태훈은 삼성 불펜의 핵심축을 담당하며 꾸준히 홀드 기록을 쌓아 올렸습니다. 그의 목표는 명확했습니다. 십 홀드. 그리고 그 기록을 달성하는 순간 그는 권혁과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될 것이었습니다. 시간은 흘러 유월 십일까지 그는 이미 서른두 경기에 등판하여 구 홀드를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남은 홀드는 단 하나. 모든 이들의 시선은 그에게 집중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이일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열린 기아 타이거즈와의 원정 경기. 이 경기는 김태훈의 야구 인생에서 잊을 수 없는 한 페이지를 장식하게 될 경기였습니다. 팀이 이 대 일로 아슬아슬하게 앞선 육 회 말 이 사 일 루. 긴장감이 극도로 고조된 상황에서 김태훈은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그의 심장은 격렬하게 요동쳤을 것입니다. 단 한 개의 아웃, 그리고 무실점. 그것만이 그를 역사의 한 페이지에 기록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었습니다. 상대 타석에는 기아의 중심 타자가 들어섰고 관중들의 함성은 경기장을 뒤흔들었습니다. 그의 손에서 던져지는 공 하나하나에는 지난 세월의 노력과 인내, 그리고 간절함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는 일 점 일 이닝을 일 피안타 무실점으로 완벽하게 막아냈습니다. 마지막 아웃 카운트가 잡히는 순간 그의 얼굴에는 안도감과 함께 깊은 감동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시즌 열 번째 홀드. 마침내 그는 권혁이라는 거대한 산을 넘어섰고 그의 이름은 한국 프로야구 역사에 영원히 새겨지게 되었습니다. 더그아웃으로 돌아오는 그의 발걸음은 가벼웠고 동료들은 뜨거운 박수와 함께 그를 맞이했습니다. 권혁, 그리고 김태훈, 불멸의 기록을 향한 여정. 권혁은 국민노예라는 별명처럼 지치지 않는 투혼으로 마운드를 지켰던 전설적인 투수입니다. 이천칠 시즌부터 이천십이 시즌까지 여섯 시즌 연속 십 홀드를 달성하며 삼성 라이온즈의 황금기를 함께했습니다. 그의 이름 앞에는 언제나 헌신과 희생이라는 단어가 따라붙었고 그의 등판은 팬들에게 승리에 대한 확신을 안겨주었습니다. 권혁의 기록은 단순히 숫자를 넘어 한 선수가 팀에 얼마나 큰 기여를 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의미를 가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김태훈이 그 권혁의 곁에 섰습니다. 두 선수는 다른 시대, 다른 방식으로 마운드에 섰지만 여섯 시즌 연속 십 홀드라는 불가능에 가까운 기록을 달성했다는 공통점을 가집니다. 이 기록은 단순히 뛰어난 구위나 특출난 재능만으로는 이룰 수 없습니다. 꾸준함, 성실함, 그리고 무엇보다 강인한 정신력이 뒷받침되어야만 가능한 기록입니다. 김태훈은 권혁과는 다른 방식으로 이 기록을 달성했습니다. 그는 화려함보다는 묵묵함으로, 좌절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뚝심으로 자신의 길을 걸어왔습니다. 그의 홀드 하나하나에는 수많은 땀과 노력이 배어 있으며 그의 기록은 그가 얼마나 끈질기게 자신의 목표를 향해 달려왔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위대한 기록, 그 뒤에 숨겨진 이야기. 여섯 시즌 연속 십 홀드라는 기록은 표면적으로는 단순한 숫자로 보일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 안에는 수많은 이야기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먼저 자기관리의 신화입니다. 불펜 투수에게 있어 부상은 가장 큰 적입니다. 매일같이 공을 던지고 팀의 승패를 좌우하는 중요한 순간에 등판하는 것은 신체에 막대한 부담을 줍니다. 김태훈이 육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꾸준히 마운드에 오를 수 있었던 것은 철저한 자기관리와 끊임없는 노력 없이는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그는 매일 자신의 몸 상태를 점검하고 부상을 예방하기 위한 훈련을 게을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둘째, 정신력의 승리입니다. 불펜 투수는 실패에 대한 부담을 안고 살아갑니다. 단 하나의 실투, 단 하나의 안타가 팀의 패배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팬들의 기대와 질책을 동시에 감당해야 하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압박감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공을 던질 수 있었던 것은 김태훈의 강인한 정신력을 증명합니다. 그는 아마도 수많은 좌절의 순간을 겪었을 것이고 그럴 때마다 자신을 다잡고 다시 일어섰을 것입니다. 셋째, 꾸준함의 가치입니다. 야구는 재능만으로 되는 스포츠가 아닙니다. 반짝이는 재능을 가진 선수들은 많지만 그것을 꾸준히 이어나가는 선수들은 극히 드뭅니다. 김태훈은 매 시즌 자신의 기량을 유지하고 발전시키며 꾸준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그의 성실함과 노력의 결과이며 어떤 분야에서든 꾸준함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좋은 예시입니다. 마지막으로 팀에 대한 헌신입니다. 홀드는 개인 기록이지만 그 기록은 팀의 승리에 직결됩니다. 김태훈은 자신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며 팀의 승리에 기여했습니다. 그는 개인적인 영광보다는 팀의 승리를 우선시하는 헌신적인 모습을 보여주었고 이것이 그가 팬들의 사랑을 받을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입니다. 끝나지 않는 드라마, 김태훈의 다음 목표는? 김태훈은 이제 권혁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한국 프로야구 역사에 자신의 이름을 각인시켰습니다. 하지만 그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위대한 기록을 달성한 김태훈에게 이제 다음 목표는 무엇일까요? 어쩌면 그는 권혁의 기록을 뛰어넘어 일곱 시즌 연속 십 홀드라는 전무후무한 기록에 도전할지도 모릅니다. 혹은 개인 통산 최다 홀드 기록을 향해 나아갈 수도 있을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가 이룬 업적이 앞으로 그에게 어떤 동기부여가 될 것이며 그가 어떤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갈지 아무도 예측할 수 없다는 점입니다.
김태훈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야구 선수의 기록 달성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끊임없는 노력, 좌절에도 굴하지 않는 용기, 그리고 자신의 목표를 향해 묵묵히 나아가는 끈기의 드라마입니다. 그의 이야기는 비단 야구 팬들에게뿐만 아니라 자신의 꿈을 향해 나아가는 모든 이들에게 큰 울림을 줄 것입니다. 이제 김태훈의 이름은 권혁의 이름 옆에 당당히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그의 야구 인생에서 또 어떤 놀라운 기록들이 펼쳐질까요? 그리고 우리는 그의 투구를 통해 어떤 감동을 느끼게 될까요? 그의 끝나지 않는 드라마를 우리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지켜볼 것입니다. 당신은 당신의 삶에서 김태훈처럼 끈기 있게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까?
소중한 시간을 내어 저희 채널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은 저희가 더욱 질 높고 의미 있는 콘텐츠를 계속해서 만들 수 있도록 하는 큰 원동력이 됩니다. 즐겁고 보람찬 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흥미로운 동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좋아요, 공유 및 구독 버튼을 누르는 것을 잊지 마세요. 앞으로의 영상에서 다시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